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 드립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 이 시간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봅니다. 형제를 사랑하라 하셨건만 순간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여 급하게 분을 낼 때도 있었고 험한 말을 하며 형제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힐 때도 있었습니다. 자격지심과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형제가 하는 말과 행동을 싫어하고 미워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악한 마귀의 유혹을 받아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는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해 주옵소서. 편견과 무지를 내려놓게 하시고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이제부터는 더불어 화평을 만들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상담 그리고 심방 등 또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또 저에게 문자도 좋고 전화도 좋고 카톡도 좋고 좋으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2025년 푸르내교회 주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평안히 든든히 세워져 가라. 아멘. 이 재직부서 10개가 이렇게 조직이 됐고 또 임명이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잘 세워지도록 우리 기도해 주셔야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가 잘 세워지고 이 조직이 잘 세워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직부서가 이제 세워졌는데 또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구역이 이제 세워져야 돼요. 우리 푸르내교회가 이제 구역이 소그룹이 세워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께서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복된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용서받았습니다. 나는 평안히 든든히 세워져 갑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보고 축복할까요? 잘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 잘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잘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 여호수아 5장 말씀을 통해서 기적은 무엇인가, 무엇이 기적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에게 기적이 뭐냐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기적은 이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걸 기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가능성이 전혀 없는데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을 기적이라고도 합니다. 사전을 찾아보면은요, 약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서 기대조차 하기 힘들거나 아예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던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경우를 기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우리 신앙적으로는 마음속으로 바라고 있었는데 그 바람이 이제 실현 가능성이 이제 희박했는데 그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났을 때, 응답되었을 때 우리는 또 하나님의 기적입니다라고 신앙적으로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기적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 묵상 주보사의 이제 첫 번째 질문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기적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좀 바꿔서 나에게 기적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내 나름대로의 기적에 대한 정의를 한번 시작하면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세상을 살아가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이 기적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하나는 기적이 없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방법이 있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다 기적이다 라고 믿으며 살아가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기적은 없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이게 기적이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이 기적이다. 기적의 순간이다. 오늘을 허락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기적이다. 어떤 의미에서 코끝에 우리가 호흡이 있는 게 기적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때 기적은 넘쳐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기적이라고 보면. 그런데 부족한 것은 우리의 감탄이 부족한 거예요. 감탄이 부족하다. 이 얘기는 고백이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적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는 이것을 자꾸 놓치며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신앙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아까 전에 사는 게 기적이다, 오늘의 기적이다, 숨 쉬는 게 기적이다, 심장이 뛰는 게 기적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신앙적으로 고백해 보면 이제껏 여러분 예수님 한번 우리가 보지 못했는데 예수님을 믿는 게 기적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게 기적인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고 3일 만에 살게 해주셨군요. 나의 의롭다 하심을 인정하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게 기적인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평안을 누리는 것이에요. 예수님 생각하면서 참된 위로와 평강을 얻게 되는 것, 찬송 부르면서 주님의 마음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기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기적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살아야 되는데 이 기적의 의미를 부여하고 또 깨달음이 있고 감탄하면서 감사하면서 고백해야 되는데 우리는 얼마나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나에게 기적은 무엇인가? 다른 질문을 하면 나에게 하나님의 기적은 무엇인가? 이것들을 우리가 2025년 1월 둘째 주 시작하면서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그 어린이 동시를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마음이 기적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이 새로워야 보는 눈도 새롭고, 마음이 새로워야 듣는 귀도 새롭고, 마음이 새로워야 하는 일도 새롭다. 마음이 고와지면 말씨도 고와지고, 마음이 고와지면 행동도 고와지고, 마음이 고와지면 얼굴이 고와진다. 이 마음이 기적인 거예요. 마음이 기적. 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보는 눈이 달라지고, 우리의 듣는 귀가 달라지고, 우리의 말하는 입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씨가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우리가 하는 일도 새로워지고 무엇보다 우리의 얼굴이 고와진다는 거예요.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이게 기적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게 사실이거든요. 우리가 얼굴이라고 얘기했을 때 얼은 마음이거든요. 마음, 정신, 얼, 마음, 얼. 이것이 꼴, 모양으로 나타나는 게 얼굴이거든요. 얼굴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그래서 마음이 새로워지면 우리가 모습도, 말씨도, 언어도, 행동도, 태도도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2025년 시작하면서 새 마음을 갖게 된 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 말씀 카드를 받으면서 새해 기도 카드를 쓰면서 시작한 게 기적이에요. 그런데 진정한 새해, 2025년 새해 시작했는데 아직 내 마음이 새 마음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옛 것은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송구영신했잖아요. 송구. 옛 것은 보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 푸르내교회 가운데 2025년 시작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시작하자. 10개의 재직부서가 세워졌다. 한번 잘해보자. 기도하자. 평안이 든든히 세워져 가보자. 이게 기적인 거예요. 이 마음이. 이게 하나님 주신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새해가 되고 새롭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시험이 있죠. 여전히 어려움이 있어요. 부담도 있어요. 상황만 보면, 현실만 보면 또 넘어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짐을 우리는 경험해야 하겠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라 자꾸 옛날로 가거든요. 옛날에는 이랬다. 예전에는 이랬다. 내가 과거에는 이랬다. 내가 과거에는 주님을 사랑했지. 내가 옛날에는 내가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지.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기도도 열심히 했지. 옛날에는 내가 이렇게 했지. 그건 무시할 수 없고 하나님 주신 은혜지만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금 새 마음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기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고 우리가 새 마음을 가질 때 이것이 달라지는 것이 기적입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아낌없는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 친밀한 사귐이 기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경험하기로 다짐하며 결단하는 우리의 중심 위에, 우리의 기도 제목 위에, 우리의 삶의 영역 위에, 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또 추운 날씨 가운데 어려워하고 있는, 또 마음이 어렵고 헛헛하여 불편한 자들 가운데, 또 미국 LA에 또 큰 화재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힘들어하는 자들 가운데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